안녕하세요. 남양주 어린이 비전 기자단 친구들 반갑습니다. 우리 지난 토요일에 여러분 기자단의 첫 활동을 저와 함께 이렇게 만화 그리기로 재미있게 했잖아요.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. 훌륭한 태도 그리고 집중력에 정말로 깜짝 놀랐고요. 제가 여러분들께 너무 잘한다 그랬더니 여러분이 저한테 다른 데 가면 더 잘한다고 말한다 했잖아요. 아니에요. 정말 너무 잘했어요. 또 여러분들의 멋진 스토리, 또 어떤 그림, 또 그 그림을 그리는 어떤 자세, 또 아이디어 이런 것들에 정말 정말 감동했습니다. 물론 완성되지 않은 친구들이 많았지만 분명히 굉장히 멋진 만화로 잘 완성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정말 여러분들이 그렸던 그림을 잘 완성해가지고 멋진 결과물로 만들어서 신문에도 실어주신다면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랬잖아요. 최고의 예술은 잘 만들고 멋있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바로 사용되는 다른 사람에게 뭔가 어떤 즐거움이나 감동을 줄 수 있는 거라고. 이렇게 우리가 자기 자신의 만족, 또 자신만의 어떤 즐거움, 또 잘하기 위해서 혹은 칭찬받기 위해서 하는 그런 것들보다 내가 작은 거 하나를 하더라도 이게 다른 사람에게 어떤 행복을 줄까 이런 거 생각하면서 만들면 그것은 아주 아주 훌륭한 예술이고 훌륭한 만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데 아무래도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어떤 감동을 주려면 그 그림이 어느 정도는 완성도가 있어야 될 거예요. 연필로 쓱쓱 그려진 그림만 가지고 어떤 생생한 감동이나 이야기를 전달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더라고요. 기자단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기사를 잘 쓰고 싶으실 것 같아요. 인터뷰도 해야 하고 또 자료도 조사해야 하고 또 글 쓰는 방법도 배워야 하고 여러 가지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배우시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호기심과 관찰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떤 일이든지 호기심을 내가 갖지 않으면 흥미가 나지 않고 또 내가 재밌어야 또 상대방이 읽는 사람도 막 흥미를 느끼잖아요. 내가 막 지루하고 딱딱하게 뭔가를 취재를 해서 글을 쓰면 보는 사람도 얼마나 지루하고 딱딱하겠습니까? 하지만 이 호기심과 그리고 관찰력, 이 두 가지 중에서 무엇이 더 중요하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관찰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만화 그리기에서도 관찰력이 제일로 중요합니다. 제가 전에 수업할 때 먹은 만큼 싼다는 말을 했죠. 우리가 그동안 사실 잘 먹고 잘 싸야 되는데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만큼은 먹지 않고 자꾸 싸는, 그러니까 아무것도 조사하거나 알아보거나 하기 전에 어떤 사전에 준비 없이 그냥 막 머리를 짜는 방식으로 우리가 그동안 무언가 해왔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관찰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관찰력도 키우고, 그렇게 키워진 관찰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기사, 어떤 내용, 어떤 그런 것들에 훨씬 더 자세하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.
그러면 다른 사람이 보지 못했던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도 있고, 다른 사람들이 봤던 것들이지만 더욱 자세하게, 정확하게, 뚜렷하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 멋진 기사를 쓰고 싶다면 이 호기심과 관찰력을 가지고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 또한 신문에 만화를 연재하고 있는데요. 항상 그림을 그릴 때 뭐 늘 재밌기만 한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조금 이렇게 지루하거나 아니면 하기 싫거나 이럴 때는 제 신문을 통해서 제 만화를 볼 사람들이 얼마나 기뻐할까, 좋아할까 이런 것들을 떠올립니다. <laughs> 그러면 왠지 모르게 이렇게 힘이 나더라고요. 예전에는 여러 통의 이메일을 받은 적도 있었는데 그 중에 이메일 하나를 여러분께 잠깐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런 내용이에요. 뿌듯하겠죠? 정말 뿌듯합니다. 정말 뿌듯해요. 다른 사람이 나의 생각을 알아줄 때, 그리고 나로 하여금 감동받거나 굉장히 즐거워했을 때, 그것들을 만드는 나에게 얼마나 큰 행복이고 감동이고 삶의 의미가 다가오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만화가가 된 것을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답니다. 언제나 여러분의 활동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에게 즐겁고 재미난 일들이 아주 많이 일어나기를 바랄게요. 앞으로 우리가 만나서 함께했던 이 즐거운 시간, 즐거운 추억을 잊지 말고 오랫동안 마음속에 간직하시고요. 그리고 저 이규찬 작가 잊어먹지 마시고 항상 좋은 관계로 우리 서로 연락을 나누면서 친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반가웠어요. 여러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
화이팅!
그리고 앞으로 이곳 공간에 여러 재미난 영상이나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그림 그리기, 또 저의 어떤 일상의 이야기, 여러 사람들의 고민 상담 이런 것들이 올라올 예정이니까 우리 친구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제 유튜브 채널 이규찬의 나우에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